자, 요즘 이해하기 좋게 제가 예시를 좀 가져왔어요.
<laughs> 네. 네.
예시를 한번 보죠.
네. 뭐 일단 이러한 유형들은요, 뭐, 뭐, 뭐가 좋다 나쁘다가 아닌 거예요.
그럼요.
다 쓸모가 있는 평가 유형인 거죠.
아니에요. 맞아요.
다 유용한 거죠. 네.
단지 선답, 그 선택형 문항들을 계속 줄이는 노력들을 하는 거고, 오히려 서술형 문항들을 늘리는 노력들을 사실은 평가기관에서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음, 네. 음, 그런 이제 그런 변화의 과정이다.
네네네.
네.
첫 번째 진위형부터 볼까요?
네.
진위형.
진위. <laughs> 네.
다음을 읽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하세요.
네. 네. 네.
자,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네네.
자, 기체의 부피는 온도가 올라가면 증가한다.
아, 뜨거우니까 난리가 나겠죠?
뜨거우니까 팽창을 하겠죠?
커지겠네요.
맞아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네.
오죠.
네.
자, 압력이 증가하면 증가한다.
압력이 증가하면 막 누르니까 뭔가 짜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라서.
풍, 풍선을 보면 알죠. 풍선 누르면 부피가 주는 것처럼 압력이 증가하면 X.
음, 네. X. 아, X군요.
맞아요.
네네네.
자, 근데 마지막에 압력을 증가시키고 온도를 내리면 일정하게 된다.
네. 이것 좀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저도 아닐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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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맞으려나?
압력이 증가하면 어차피 줄어들고, 온도 내리면 줄어들고.
줄어들고 온도도 그렇죠.
X네요.
X죠.
네. 아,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나오나요?
음, 요렇게 모르겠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나오나요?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오.
막 샤를의 법칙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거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요.
<laughs> 그러니까 진위형 문항은 그 문항이 실제로 O냐 X냐를 판별하는 문항이에요.
네. <laughs> 네. 음, 네.
그래서 어쩌면 선택지가 되게 간단하죠?
네. 음, 네.
틀리냐? 맞냐?
네.
요거.
음.
자, 그 다음 선다형 모형 볼까요?
선다형.
선다형 문항. 저 때는 만약에 보기가 네 개였다.
네.
그러면 그 중에 답은 반드시 하나였어요.
네.
저 때는. 지금, 지금은 아니죠.
네. 근데 좀 변했어요. 네.
하나거나 두 개거나, 그러니까 다섯 개가 다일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을까요?
두 개일 수도 있고. 네. <laughs> 네. 글쎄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 나올까요?
오 번에 없다라고 나올 수도 있겠죠.
아, <laughs> 답이 없음?
맞아, 답이 없음. 이럴 수도 있어요.
음, 네.
요게 선다형 문항이고요.
대학생들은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려나요?
이
<laughs> 교수님이 엄청 항의를 많이 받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이 되게 장난스럽게 문제를 내신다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문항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연결형.
네. 자, 이제 연결형. 네.
연결형.
배합형.
맞아, 배합형.
네.
제가 예시는 수학독해 S단계에서 가져왔어요.
어, 예, 예, 예.
같이 읽어볼까요?
네. 문장이 되도록 알맞게 이어보세요.
이어보세요.
일. 음료수가 어, 이건 단위를 잘 봐야겠네요.
자, 맞아요. 이거는 맞아요.
네 잔 있습니다.
읽는 단위, 어, 단위들을 확인하려고 하는 문제죠.
음, 네. 음, 네.
음료수가 네 잔 있습니다.
그렇다면, 네. 그러면 이 번.
하나는 여섯 개 있습니다.
복숭아가 여섯 개 있습니다.
토끼가 아홉 마리 있습니다.
아홉 마리 있습니다.
네, 맞아요.
단위를 잘 봐야겠네요.
이렇게 연결하는 문항들을 기본적으로 배합형 문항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문항의 장점은 한 문제에서 여러 가지를 확인할 수가 있죠.
네. 네. 음, 네. 음, 네네네.
음, 자, 여기까지가 찍기도 가능한 <laughs> 선답형 문항, 아, 선택형 문항이라고 얘기를 하죠.
아이고, 네.
자, 본격적으로 이제 그러면은 서답형으로 가봅시다.
<laughs> 서답형으로 갈게요.
서답형.
네.
주관식, 단답형.
단답형이에요. 자, 여기서 제가 커피.
오!
어, 여기서 이 타이밍에 선착순 세 분한테 제가 커피 쿠폰 쏠게요.
이 타이밍에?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답글 열심히 달아주세요. 문항 보시죠.
네.
이순신 장군이 전사한 해전은 무엇인가?
저는 뭐, 알 것 같은데요.
음. 아마 전 국민이 다 뭐라고 올라오고 있나요?
네. 음, 지금 올려주고 계세요.
어.
노, 오, 노, 노, 오.
오, 맞아요. 어. 아마 전 국민이 적어도 천만 정도는
어, 저랑 같은 분이 나오셨네요. 저는 정답 명량! 이라고 얘기했죠.
<laughs>
최민식님께서 영화에서 봤습니다. 이러고.
저도 찾아보지 않았으면 명량해전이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생각해보니까 거기서는 안 돌아가셨거든요.
아, 노량해전이 맞아요.
<laughs> 맞.
세 분 커피 쏠게요.
네, 지금 체크, 예, 피디님이 체크하고 계세요.
네, 스타벅스 커피.
네.
이렇게 지식을 간단한 단어로 대답할 수 있는 거를 단답형 문항이라 얘기를 하죠.
음, 네.
되게 다양한 문제들이 존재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완성형 문항이죠.
네.
어쩌면 선택형에서 배열형 문항하고 좀 비슷해요.
음,
한 문제에서 여러 가지로 확인할 수 있는 문항.
네.
표를 채우거나 문장을 완성하거나 아, 이런 문제를 완성형 문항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네.
자, 야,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서술형 문항을 좀 볼게요.
음.
서술형 문항.
네. 근데 서술형, 논술형인데 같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서술형에 논술형이 포함된다고 봐야 될까요?
서술형에 논술형이 포함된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예.
네네.
네.
자, 서술형 문항. 지금 제가 문제를 가져온 건 저희 씨투엠 알에이티라는 학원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어, 제가 수라방에서 두어 번 소개해드렸어요. 너무 문제 괜찮다고.
맞아요. 문제 너무너무 괜찮거든요.
네. <laughs> 네.
여기서 집중적으로 다뤄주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 중에 우리 이 학년 아이들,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들이 푸는 문항을 제가 하나 가져왔어요.
네. 음, 아, 요거는 한번 읽어보시고 풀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같이 풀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뭐, 근데 사실 저런 처음에 단어는, 아, 문장은 중요하진 않아요. 저런 걸 했다라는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세 사람이 각자 세 번씩을 던졌다는 거고, 그 점수인데, 세 점수의 합이 가장 높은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까지는 뭐 그렇게 특별한 느낌은 없어요.
마지막 빨간색이
그렇죠. 저게 좀 많이 <laughs> 신기했어요. 계산하지 않고 구하는 방법을 설명하세요.
어, 문제에 오타가 있다네요. 어, 맞아요.
그런가요? <laughs> 네.
자, 계산하지 않고 구하는 방법.
네.
이런 문항 같은 경우에 자기, 자기 생각을 적어야겠죠.
음. 음.
어.
계산하지 않고 구한다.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일단 근데 저는 이걸 보니까 뭔가 좀 비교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점수를 좀 분석하고 싶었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진호, 은별, 아, 세, 그러네. 현우인데 은별이라고 돼 있네. 저게 오타네요.
아, 아, 은별, 은별이구나. 어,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감사해요.
네. <laughs> 네, 마지막에 현우예요.
진호, 은별, 선우, 현우가 있는데, 맞아, 마지막에 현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현우인데,
세상에 몇 번을 봐도 <laughs> 저희가 다 몰랐네요, 저걸. 네.
어떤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은,
어, 같은 수 지우기라고 하셨어요?
아, 맞아요.
아,
자, 같은 수 지우기.
네. 어, 십 점대랑 일 점대 비교하셨고, 칠십, 사십, 이십 점대끼리 비교하시고.
맞아요. 그렇죠.
음, 역시 우리 엄마쌤들.
엄지척.
역시 수라방을 애청하시는 우리 엄마손 여러분들 대단하세요.
그럼요, 그럼요. 아유, 그럼요. 제가 자부심이 넘칩니다.
자, 우리 아이가 어떻게 풀었는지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네. 아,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 진호 은별이 칠십삼, 사십팔 같은 거 먼저 지우고? 헉, 역시, 네.
맞아요. 칠십삼, 사십팔이 같으니까 그걸 지우고 나면 이십사, 이십육, 이십오가 남는데 이십육이 가장 크니 은별이다.
네. 네. 음, 음, 은별이다. 이제 저건 이 학년 친구가 직접 저렇게 표현을 한 거네요.
네, 맞아요.
아, 네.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다 다를 거라는 거예요.
음. 맞아요. 네.
어, 자기 생각을 표현하고 그 표현하는 방식에서 생각을 정리하고 답을 찾아내는 이 과정 전체를 표현하는 문항들을 서술형 문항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음.
아이들이 다양하게 방법을 찾을 수 있는 문항들이거든요. 음.
네. 과정이 중요한 거죠.
맞아요.
뭐 입사시험 문제에서도 굉장히 엉뚱한 문제 같을지라도 결국에는 답이 맞냐 틀리냐기보다는 과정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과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맞아요. 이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렇죠.
어떤 사고를 하는지.
그 생각이 논리적으로 전개가 되는지 그 과정을 보는 거거든요.
네.
그게 서술형 평가의 사실은 핵심이고요.
네.
교과 지도서를 보면 그 서술형 문항의 배점, 채점 기준들을 정확하게 주기도 있어요.
네.
네네네. 자, 하나 더 볼까요?
네. 아, 요거는 제가 봤더니 약간 수행평가인가?
이번엔
이 느낌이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논술형 문항인데 이 재밌어요, 굉장히.
예. 네, 네.
친구 현우가 전학을 가게 돼서 작별 이벤트를 기획하고자 합니다.
네. 네.
자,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하는 이메일을 작성하세요.
음, 네.
조건을 줬죠.
네.
날짜 적어야 되고, 목적 적어야 되고, 뭘 준비할 건지, 그럼 뭘 입을 건지, 이 상황을 놓고 문장을 작성해서 이메일을 작성한 이 전체를 보는 거예요, 전체를.
목적. 뭐 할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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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네.
네네.
아무래도 서술형은 고소득을 좀 보장하는 문제잖아요. 그리고 상위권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신중하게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네.
그래서 어쩌면 아이들한테는 짧은 문장 표현하는 것부터, 그리고 수학에서는 스스로 식을 세워보는 거, 그리고 다양한 생각들을 정리하는 이 과정들을 충분히 쌓아줬을 때 긴 에세이처럼 자기 생각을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왜 평가 과정이 이렇게 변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선택형 문항이 줄고, 네, 평가하는 기준도 되게 다양해지고 있네요.
맞아요.
네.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면 서울 경기권에서는 어, 어느 시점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네.
그러나 선택형을 이제 내지 않겠다.
음.
서술형 평가로만 전체 평가를 가져가겠다 라고까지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학년이 올라갈수록, 학년이 올라갈수록 서술형 평가에 대해서는 충분히 그 밑에 단계에서 경험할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네. 음.